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슬입니다. 오늘은 제가 허벅지 앞쪽을 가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운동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아마 많은 분들이 앞벅지를 가늘게 만들기 위해서 앞벅지 스트레칭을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물론 그것도 너무 중요하고 저도 많이 하고 있기는 한데요. 하지만 이 방법 외에도 허벅지를 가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운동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뒷벅지를 수축하는 운동법이에요. 이 뒷벅지를 수축하면서 그 앞에 있는 라이벌 근육인 길항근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뒷벅지의 길항근인 우리가 가늘게 만들고 싶어하는 그 앞벅지를 이완시켜주는 운동법이에요. 그래서 이 원리를 이용을 한 운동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 건데요. 어, 뒷벅지의 수축으로 인한 앞벅지의 이완이지만 얘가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든다거나 그런 스트레칭, 그런 이완의 느낌은 아니고요. 조금 더 힘든, 좀 괴로운 느낌이 나실 거예요. 하지만 효과는 스트레칭과 같이 병행을 해주시면 훨씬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운동도 시작을 해보실까요? 고! 자, 우선 우리 매트 위에 한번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누워볼게요. 자, 꼬리뼈 위치 확인해 주시고 그대로 척추를 가운데에다가 두고 누워주세요. 브릿지 동작을 할 거예요. 사실 이 브릿지가 정말 앞벅지를 가늘게 만들어주는 운동법인데 다들 아마 힙업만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운동법이에요. 제가 오늘은 동작에 대한 설명을 자세하게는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브릿지 설명은 이 영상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우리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이 브릿지 동작을 할 거예요. 이때 이제 이 뒤에 있는 허벅지가 수축함으로써 앞에 있는 허벅지는 길어지는 저쪽 방향으로 허벅지를 계속 보내려고 하셔야 돼요. 무릎이 발목을 넘어가는 느낌. 그렇다고 너무 과하게 넘어가진 마시고요. 그대로 엉덩이를 오리 엉덩이 하듯이 떨어뜨릴 거예요. 이렇게 고관절 접어서 바닥에 닿을랑 말랑 꼬리뼈가 내쉴 때 다시 한 번에 후. 근데 이때 허리를 꺾어서 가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요거를 우리가 서른 개를 같이 해보실 건데요. 자, 이 다리가 점점 쩍벌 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협력근인 허벅지 안쪽 근육까지 같이 잘 써주셔야 효과가 훨씬 있거든요. 이걸 잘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리 사이에 뭘 하나 껴볼 거예요. 집에 폼 롤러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폼 롤러를 끼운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동작을 해보실 거고요.
저는 이렇게 블럭을 가지고 왔지만 이렇게 두꺼운 책을 허벅지 안쪽에다가 딱 끼우시고 해주셔도 괜찮아요. 책을 떨어뜨리지 않도록. 그리고 혹시 집에 이렇게 작은 공이나 뭐 토닝볼 같은 게 있으시다면 허벅지 사이에 딱 끼워서 얘가 원을 유지하지 않고 타원형이 될 수 있도록, 타원형이 될 수 있도록 꽉 조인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었다 내렸다를 해주실 거예요. 알을 낳으시면 안 돼요. 알 낳지 않도록 공을 꽉 조인 상태에서 해주셔야 돼요. 책 중에 하나 또는 뭐 허벅지 사이에 끼울 수 있는 물건을 끼워놓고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공을 끼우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딱 끼워주시고 발은 십일자로 딱 만들어주시고, 자, 엉덩이를 들어서 준비를 하실 거고 속옷 라인이 팽팽해질 수 있도록 여기서 허리가 훅 이렇게 허리만 훅 내밀지 않도록 갈비뼈는 더 바지 주머니 속에 넣어주고 꼬리뼈는 더 뒷무릎 쪽으로 보내주는 느낌. 더 쏙 끌어올려야 돼요. 앞벅지의 자극이 딱 느껴질 수 있게. 이거를 우리 서른 개 가볼게요. 자, 내려와서 시작. 하나, 둘, 허벅지도 조여서 셋, 넷, 엉덩이를 꽉 조여주세요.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오리 엉덩이 하듯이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아홉, 후, 속옷 라인이 펴지게. 하나, 둘, 뒤에 허벅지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야 돼요. 셋, 넷, 다섯, 후, 엉덩이 힘, 여섯, 두 골반이 동시에 올라올 수 있도록 일곱, 후, 속옷 라인을 쫙 펴주세요. 여덟, 아홉, 허벅지 앞에 더 길게, 열, 상상하면서 후, 마지막 한 세트. 하나, 둘, 여기 손 대고 하셔도 돼요. 셋, 펴지는 걸 느끼면서 다섯, 후, 여섯, 뒷벅지 강화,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있을게요. 갈비뼈 더 닫아주시고 앞벅지 더 길어지게 만들고 뒤에는 힘쓰기. 자, 하고 계셔야 돼요. 저만 하고 있는 거 아니죠? 자, 여기서 이제 일 센티미터 떨어뜨리고 끌어올리는 바운스. 하나, 셋, 넷, 공 떨어뜨리지 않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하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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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벅지 안쪽에도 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의 힘이 많이 들어왔어야 돼요. 너무 잘하셨어요. 할만하시죠, 그래도. 자, 이제 다리에 공을 빼주시고 옆으로 돌아서 일어나시면 돼요. 자, 이제 두 번째 동작을 가볼 건데요. 두 번째 동작은 훨씬 더 괴로운 느낌이 드실 거예요. Thigh stretch라는 동작이고 thigh는 앞벅지를 뜻합니다. 근데 이름에 걸맞지 않는 그런 <laughs> 스트레치예요. Thigh stretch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시원한 스트레칭은 아니라는 거 참고하시면서 매트의 앞부분을 이렇게 두 번 정도 접어주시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무릎을 올려볼게요. 자, 이 자세를 이제 kneeling position이라고 하고요. 무릎을 딱 세워주신 상태에서 발가락을 이렇게 꺾어 세우지 마시고 발등을 내려주세요. 혹시 발에 너무 쥐가 난다 하시는 분들만 발가락을 이렇게 꺾어 세워주시고 괜찮으시면 발등 내려놓고 갈게요. 자, 준비 자세부터가 이렇게 엉덩이 빠져있고 여기 앞벅지 불룩 튀어나와 있는 자세가 아니라 배꼽을 바지 지퍼 끌어올리듯이 쏙! 꼬리뼈는 살짝 아래로, 너무 막 과하게 배를 내미셔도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딱 이 자세 만들기를 먼저 우리가 한번 같이 가볼 거예요. 자, 허리 한번 쭉 펴시고 무릎 위에 골반, 골반 위에 어깨 그대로 오리 엉덩이 하셨다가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내고 복부는 위로 잡아 당겨주세요. 단단해지게. 이 일 단계 자세를 스무 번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어깨 쫙 펴시고 자, 시작! 오리 엉덩이 후, 둘, 앞으로 후. 배와 엉덩이에 손을 대고 얘네가 납작해질 수 있게 한번 딱 만져보세요. 다섯, 후, 배가 나오지 않게 여섯, 엉덩이 후 조여주고 일곱, 후, 앞벅지에도 느낌이 와야 돼요. 여덟, 후, 아홉, 후, 허벅지 안쪽도 살짝 조이는 느낌. 후, 한 번 더. 하나, 후, 둘, 허벅지 안쪽도 꽉 조여주시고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무릎이 계속 벌어지고 있으면 안 돼요. 아홉, 후, 열, 후. 잘하셨어요. 자, 이제 조금 더 깊게 뒤꿈치 쪽으로 앉았다가 후, 앉고 서고 셋, 어깨가 말리면 안 돼요. 넷, 어깨 활짝 펴주세요. 다섯, 후, 여섯, 이것도 스무 개 할 거예요. 일곱, 후, 배 내밀지 마시고 여덟, 되게 중요해요. 아홉, 후, 열 개 더. 하나, 후, 앞벅지 위에서 이 정도 하실 수 있죠? 둘, 셋, 점점 이렇게 안 올라오면 안 돼요. 넷, 확실히 밀어줘요. 이왕 하는 거. 다섯, 후, 여섯, 이왕 시작하셨으면 포기하지 마시고 일곱, 후, 여덟, 후, 점점 앞벅지에 힘이 들어오지 않나요? 아홉, 열, 후. 자, 이제 대망의 삼 단계 Thigh stretch는요. 자, 다시 한번 재정비하시고 손을 앞으로 나란히 해보세요. 그리고 그대로 뒤로 갈 거예요. 후! 이렇게 되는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넘어지기 직전까지만 가볼게요. 조금만 가셔도 되고 여기서 움직이는 건 무릎 뒤에 얘만 살짝 접어준다고 생각하시면서 요만큼만 가도 돼요. 후, 올라오기. 마시는 숨에 뒤로 넘어가 보고 내쉴 때 올라올게요. 자, 하나. 후, 버텨야 돼요. 둘, 어깨 말리지 않게 후. 셋, 허리 꺾이지 않게 후. 배를 이렇게 내밀면서 내려가시면 안 돼요. 다섯, 후. 엉덩이와 복부의 힘. 여섯, 후. 무릎 뒤만 접어서 일곱, 후. 여덟, 앞벅지가 터질 것 같은 느낌이 날 거예요. 아홉, 후, 열, 후, 당연히 열 개 더. 이제 조금 더 내려가 봐요. 하나, 후, 난 진짜 못하겠다 하시면 이렇게 발목 꺾어서 둘, 후, 셋, 허리가 아프시다면 당장 그만두셔야 돼요. 넷, 자세가 무너진 거거든요. 자세를 잘 잡아주세요. 다섯, 후, 어우, 앞벅지 진짜 아프죠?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마지막 하나 더. 열! 거기서 끝이 아니라 엉덩이를 뒤로 앉아요. 그대로 후 밀어내기. 둘, 후, 셋, 넷, 다섯. 와, 다섯 개까지밖에 못하겠다. 왜 그러냐면요, 제가 어제 이 스쿼트 영상을 찍었어요. 어제 오 분 스쿼트 영상을 찍었더니 근육통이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핑계가 아니고. 자, 그러니까 한 번 더, 다섯 개 더 해볼게요. 자, 준비, 준비. 뒤로 넘어가서 시작! 하나, 둘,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하지 마세요. 셋, 넷, 마지막 다섯, 후. 진짜 무릎 앞쪽부터 허벅지 앞쪽에 있는 근육들이 진짜 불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호, 열이 확 오르네. 너무 잘하셨어요, 여러분. 이렇게 발바닥을 붙인 나비 자세 한번 딱 만들어 보시고 상체 앞으로 숙여서 후 내려갈게요. 어제 와이드 스쿼트와 스쿼트 오 분으로 지금 다리 전체 근육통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렇게 나비 자세로 휴식을 취해줄게요. 이마도 툭 바닥으로 천천히 올라오시고 다리 한번 툴툴툴툴 털어주세요. 오늘의 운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앞벅지가 불타는 느낌이 나셨을 텐데 스트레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동작 맞고요. 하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트레칭이 되는 시원한 느낌보다는 지금처럼 진짜 괴롭고 열받는 그런 느낌이 나셨을 거예요. 그래도 지금 여기까지 저를 따라 하셨다면 정말 잘하신 거고요. 이 동작은 무릎이 아프신 분들한테는 조금 무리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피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는 허벅지 안쪽에, 무릎 안쪽에 이렇게 책이나 공을 끼고 하시면 무릎이 조금 덜 아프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제 허벅지 안쪽에 힘을 못 쓰시는 분들이 무릎 쪽으로 내 힘을 다 보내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허벅지 안쪽을 조여놓고 하시면 무릎에 힘이 많이 안 들어가고 훨씬 더 허벅지에 집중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그러신 분들은 한번 무릎 사이, 허벅지 사이에 물건을 하나 껴서 진행을 해보시고 안 아프시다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댓글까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